2022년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라운드 토트넘 대 노리치. 살라에게 한 골 차로 뒤진 득점 2위. 이대로 득점왕을 놓칠 수도 있는 상황. 아시아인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세이셔널 손흥민. 강원도 춘천의 조그마한 초등학교. 아버지와 혹독한 훈련 중인 어린 소년. 전 축구선수였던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은 축구선수로서의 성공을 위해서는 탄탄한 기본기와 양발잡이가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손흥민은 탄탄한 기본기를 갖춘 양발잡이 선수로 성장한다.
안녕하세요. 스포츠뉴스입니다. 축구대표팀 공격의 중심 손흥민 선수가 한국 선수 역대 최고 이적료를 기록하며 분데스리가 명문 레버쿠젠의 새 둥지를 틀었습니다. 서희연 기자입니다.
손흥민이 3년 만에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새 둥지는 분데스리가 명문 레버쿠젠. 계약 기간 5년에 이적료만 무려 150억 원 선으로 레버쿠젠 구단 100여 년 역사상 최고액을 찍었고.
2013년 레버쿠젠으로 이적한 손흥민은 세계가 주목하는 선수로 거듭난다. 레버쿠젠은 손흥민을 대체시킬 벨라라비와 독일의 최대 유망주 율리안 블란트를 키우기 위해 손흥민을 홀대한다. 팀 동료마저 손흥민을 비판하는 인터뷰를 하며 손흥민은 이적을 모색하게 된다. 결국 2015년 아시아인 최고 이적료 408억을 기록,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으로 이적한다. 토트넘으로 이적한 첫해 부진한 성적과 함께 부족한 출전 시간으로 힘든 시간을 보낸 손흥민. 아시아인은 몸싸움이 거친 프리미어리그에 맞지 않는다. 지금이라도 다시 독일로 돌아가야 한다. 쏟아지는 주변의 부정적인 시선들. 손흥민은 더 이상의 어린 소년이 아니었다. 부정적인 시선들을 잠재우는 양발을 이용한 슈팅과 군더더기 없는 드리블. 마침내 손흥민은 팀 내 포지션 경쟁에서 승리하고 주전 선수로 발돋움한다. 2021-22 시즌 잦은 감독 교체와 함께 흔들리는 팀 상황. 하지만 손흥민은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며 아시아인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고 팀을 챔피언스리그에 진출시킨다. 그렇게 커다란 기대와 함께 시작된 22-23 시즌. 작년 득점왕이라는 왕관 무게에 짓눌린 것일까? 계속되는 경기에서 무득점으로 침묵하며 고개를 떨구는 손흥민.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로 손흥민에게 더욱 까다로운 잣대를 들이미는 영국 언론들.
He does have Højbjerg alongside. Son went himself and scored a screamer!
How he hungered for that! Son! Oh! Up comes Højbjerg. How open are Leicester now? He's played in Son Heung-min, and Son Heung-min completes a hat-trick!
그렇게 마지막 골을 완성시키며 해트트릭을 달성. 손흥민에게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는 것은 단 14분이면 충분했다. 아시아인 최초 해트트릭, 아시아인 최초 이달의 선수상 연속 수상, 아시아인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모든 편견과 어려움을 극복하며 전설이 된 손세이셔널 손흥민. 지금 그가 가는 길이 곧 대한민국 축구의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지는 길이다. 손흥민, 화이팅!